오늘은 이 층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층 입구에 도착하면 정면에 보이는 슈퍼스타 제품군들입니다. 핀빗, 파이프 reamer, 튜브 교정 공구, 이게 스트레이트로 쭉 펴는 거죠. 그다음에 이제 진공 펌프 무선도 있고 유선 제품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 씨에프엠부터 십오 씨에프엠까지 이제 이거는 사락이네요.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는 필드피스 제품 에스엠 사팔공 제일 많이 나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진공 펌프 어, 육 씨에프엠, 팔 씨에프엠, 십 씨에프엠 이렇게 세 가지 나오고, 디지털 진공 게이지, 후크메타, 냉매 누설 탐지기 보이네요. 자, 약간 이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. 마이크로뎀에서 나오는 소형 무소음 펌프입니다. 이런 것들은 벽걸이 전용으로서 독서실이나 이런 데 스터디 카페 이런 데 많이 쓰고요. 가정집에도 공부방에 많이 씁니다. 요거는 정말 작죠? 한 주먹, 주먹보다도 작네요. 이런 것들도 초소형들 많이 찾고 있습니다. 요거 이제 이팔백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? 전동 사락이 슈퍼스타. 요즘 들어 또 이제 많이 찾고 있습니다. 시즌이 시작되다 보니까. 요건 임팩 확강기, 그 다음에
예, 그렇습니다.
이렇게 드라이버, 또 확강기 바, 또 진공 펌프, 그 다음에 또 수동 사락이, 임팩 가능한 수동 사락이 제품들이죠.
네.
그래서 자, 그리고 조정기, 초소형 조정기죠.
네네.
미니 조정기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오토치 있네요. 오토치 보이고, 그 다음에 산소통, 소형, 중형 이렇게 보이고, 용접기 세트, 프리미엄 세트고요.
네네.
일반형 세트네요. 자, 그 다음에 조금 마이크로뎀 제품, 디지털 매니폴드, 이것도 진공이 되는 제품이죠.
네네.
그 다음에 여기는 스팀 청소기 크로드, 청소업체가 좀 많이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쪽에는 형광액 주입기 종류별로 있고요.
어, 저기 다 신고 안 되나요?
알 육백 키트, 그다음에 어, 누설 차단제나 형광액 주입시키는 그 인젝터, 주사기 인젝터, 그다음에 그 냉매 회수기, 회수용기 밸브가 보이네요.
네. 그거는 뭐 일단 뭐 누군지를 모르겠어요. 모르니까 알려드리기는 모르니까 저희들 관할 연지 모르잖아요.
그다음에 모세관 커터, 그다음에 냉매 회수용기 밸브, Y 밸브라 그러죠.
그렇죠?
그다음에 휴대용 드레인 펌프, 이 드레인이 막혔을 때 뚫어주는 그런 펌프입니다.
방문하시는 원래 방문하시는
그 다음에는 이쪽에 이제 매니폴드 게이지 국산이죠.
담당이 아니라면서요.
매니, 비비티 제품군들이 쭉, 예, 냉매별로 있고요.
담당이 아니시, 아니시라면서요. 지역이 바뀌면 담당이
옐로우 자켓, 아날로그의 최강자죠. 옐로우 자켓 제품. 그 다음에
오공칠육
냉동 오일, 냉동기 오일이라고도 하고 냉동 오일, 신냉매용, 구냉매용, 삼 지, 사 지, 그 다음에 에스엘 써나이스 이십이, 삼십이 계열, 그 다음에 또 비브이에이 제품도 보이네요.
담당자 담당이 없으니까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엘지 인버터 실외기 들어가는 에프브이씨 육십팔 계열 오일입니다. 이쪽은 이제 진공 펌프에 들어가는 오일이네요. 종류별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냉동기에서 쓰는 이제 strainer, 동 strainer.
아니, 제가 뭐,
그 다음에 모세관 사이즈별로 이렇게 저희가 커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모세관 작업을 할 때 쓰는, 어, 이런 이제 직결 너트, 중간 너트 티, 수동 티, 좌우 너트 티. 그다음에 이제 소형 냉장고 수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이런
아, 내가 얘기 안 했어요.
모세관인데 이제 너트가 달렸고 이렇게 tubing이 돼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보통 차지 니플, 무시댐이라고도 하고요. 그래서 사이즈별로 드라이어, 소형 드라이어 있고, 누설 차단제, 차단제, leak stop, 슈퍼실, 그 다음에 슈퍼쿨 제품, 어, 마력수별로 따로 돼 있고, 형광염료, 그 다음에 누설 차단제 리필 용액 같은 또 그 다음에 알 육백 가스 있고요. 그 다음에 빅블루죠. 누설 탐지액 중에서 어, 선호도가 높은, 그 다음에 이제 가스 체크로 하는 보글 체크 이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. 어, 저희가 게이지 호스를 미터별로 일 미터부터 오 미터까지 이렇게 주문을 해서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사이즈를 좀 갖춰놨습니다. 그 다음에 고진공 호스 비비티 제품하고 옐로우 자켓 제품, 가격차가 좀 많이 나서 예, 저가, 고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비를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위에는 컨트롤 밸브, 앞에 이제 컨트롤 밸브가 달린 게이지 호스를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사일공용, 투투용, 그 다음에 메이커가 이제 블랙 다이아몬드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반 아날로그 게이지 호스, 옐로우 자켓 것도 보이네요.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사라캡이라고 하는데, 어, reducing 개념이죠. 뒤쪽은 좀 굵고 앞쪽은 좀 얇은 요런 이제 후레아 너트가 좀 필요한데, 에, 이것도 저희가 사이즈별로 이렇게 구비를 해놨습니다. 이렇게 사라 캡도 있고요. 어, 무시 고무도 이렇게 따로 판매를 하고 있고, 예, 무시 캡, 고무가 들어가 있는 요 무시 캡 있죠. 이런 것도 좀, 어, 작은 부품들을 구하기 힘들어 하셔서 그 부분들을 저희가 좀 신경 써서, 어, 갖춰놨습니다. 예, 비우다라고 하고 이제 distributor죠. 문어발이라고도 하고, 이런 것들 저희가, 어, 여러분들이 주문을 해주시면 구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이록이라고 하고 이제 실란트, 나사산 실란트라고도 하는 요 이제 사일공용인데, 대부분 요즘에는 이제 사일공용으로, 어, 구냉매도 같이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작년, 재작년부터 판매량이 계속 늘고 있어요.
예, 사장님,
없어서 못 팔 때도 있고요, 간혹. 어, 요 제품 이제 속사라 레두샤라 그래서, 어, 여러분들 그 진공 펌프 같은 데 보면, 어, 팔분의 삼인데 뭐 이분의 일로 키운다거나, 어, 반대로 이분의 일인데 팔분의 삼으로 낮추거나 이럴 때 이제 필요한 그런 이제, 어, 신주로 된 속사라 레두샤라고 합니다.
예.
그래서 보통, 어, 주문 주실 때는 겉은 몇, 속은 몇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, 어, 팔분의 삼이 속, 사분의 일이 겉 이런 식으로, 어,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혼봉관이 또 보이고요. 그 다음에, 어, 이렇게, 어, 뒷부분이 피티 사분의 일로 돼 있고 앞부분이 이제 사분의 일 후레아로 돼 있는 이런 무시 니플도, 어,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. 냉동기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, 에, 찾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장사라 엘보 니플, 이 뭐 보통, 어, 피처 압축기나 보크 압축기 같은 반밀폐의 오일 리턴 라인에 많이, 어, 장착이 되는 그런 부속이죠. 그다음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진공 게이지에서 T가 필요할 때 흔히들 찾는 그런 속사라 T라고 합니다.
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사라 니플이라 그래서 앞쪽 팔분의 삼, 뒤쪽 팔분의 삼, 피티 나사죠. 뒤쪽은 이런 제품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경 양사라
아,
사라인데 어, 팔분의 삼, 뒤에는 이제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, 어, 서로가 다른, 앞뒤가 다른 그런 이, 사라, 이경 양사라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보통 이제 구냉매에서 신냉매로 전환하는 그런 아답터 종류들, 어, 모양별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또, 어, 투투에서 사일공으로 전환하는 그런 레두샤 이런 또 있고, 이쪽에 보면 이제 저 위에는 타스코 컨트롤 밸브부터 어, 옐로우 자켓, 또 매니폴드 손잡이, 그 다음에 중간 밸브, 그 다음에 컨트롤 밸브도 기역자도 있고 일자도 있고 메이커별로 이렇게 쭉 있고, 그 다음에 어, 무시 탈착 밸브 어, 이렇게 보이고요.
필요 없다 하면 나는
그 다음에 핀빗 보이고요. 그다음에 사이트 글라스, 매니폴드 게이지의 액 흐름을 볼 수 있는 사이트 글라스, 그 다음에 냉동 라쳇, 서비스 렌치라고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오링 종류가 저희가 좀 많이 어, 갖춰놨는데요. 종류별로 컨트롤 밸브 오링도 있고, 그 다음에 어, 일반 그 고진공호수 오링도 있고, 어, 그 다음에 밸브 코어라 그래서 사일공의 무시라고도 하죠. 밸브 코어. 그 다음에 투투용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게이지 호스에 들어가는 오링도 이렇게 옐로우 거, 어, 비비티 거, 그 다음에 후크라 그러기도 하죠. 이제 매니폴드, 어, 이렇게 걸어놓는 그 후크도 옐로우 것도 있고, 또 일반, 어, 국산도 있고, 그 다음에 에, 게이지 보면은 이렇게 오일이 들어가 있는 오일 게이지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옐로우 자켓, 그 다음에 비비티, 예, 냉매별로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매장의 이제 첫 번째 라인을 보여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, 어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한 라인씩 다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, 어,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